아, 부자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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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터지겠는데 이거.
본사에서 안전 붐업 차원에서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우리 현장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대단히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현장이 받을 줄은 몰랐는데 우리 근로자, 관리자 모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쉽게 안전난간대 작업 발판 같은 게 설치되어 있으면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무심코 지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작업 전에는 정비라던가 흔들림이라던가 발판의 고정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작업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관리자 또한 그 부분에 대해서 사전에 체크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분들께 작은 위로가 되는 것 같아서 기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근로자가 다니는 모든 곳이 위험 요소가 발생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근로자 화장실 바닥까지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절대 사고가 나지 않는 작업장 조성이 저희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점검하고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런 자세로 현장에 관리에 임하고 있습니다.
개인상이 아니라 단체상을 받게 돼서 영광이고요. 단체상이라는 게 한 개인이 잘해서 받는 게 아니라 근로자라든지 관리자가 모두 동참해서 받게 되어서 더욱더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현장을 다녔지만은 디엘 이엔지에서 우리에게 커피를 나눠준다는 게 진짜 고맙고, 작업을 하면서 이제 좋은 시간을 내줘 갖고 커피를 맛있게 드시고 다들 갔습니다. 지금 다 앞으로도 열심히 일을 하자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안전신문고 제도를 이번에 디엘이엔씨에서 도입을 해가지고 현장 근로자들이 상당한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안전하게 작업함으로써 큰 상을 받게 된 점에 준해서 상당히 그 감사하게 생각을 하며, 저희들이 앞으로 현장에서 작업을 하면서 안전수칙을 준수해서 각자마다 안전하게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다짐을 해보았습니다.
저희가 모두 한 가족의 구성원이고 어디에 부모고 자식입니다. 그 구성원들이 가족의 품으로 무사히 들어갈 수 있는 게 안전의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그 캠페인의 최우수 현장으로 선정됐잖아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